그쵸? 우리 아버지의 말씀이 없으면 우리가 이렇게 가치 있는 존재인 것을 사실은 알지 못하고 살아내죠. 그러나 하나님이 계셔서 우리가 이렇게 가치 있고 또 우리가 살아내야 할 목적이 있음을 알게 하시고 또 그 안에서 우리에게 자유와 평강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금요일 날도 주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은혜 나눴던 것처럼 고린도 교회에 일어나는 문제가 무엇이었냐면 사도권에 대해서 그리고 유대인들의 율법주의 그러한 것의 논쟁에 대해서 그들이 이제 계속 사도 바울이 서신을 보내면서 그들에게 눈물로 호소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근데 그거랑 연결선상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은 이 땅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만을 전하고 그 복음의 진실함을 통하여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만을 또 그 열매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스스로 그것을 부정하고 또 어떻게 보면 자신들의 리더인 사도 바울에 대한 그 리더권, 사도권에 대해서도 이와 같이 불신하면서 사도 바울을 부정하게 또 어떻게 보면 자기들 속에서 부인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게 하죠. 우리도 우리 모습들이 하나님의 성령 안에 있을 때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영 안에서 모든 것들이 자유케 되면서 그 모든 것을 인정하고 살아내지만 그렇지 못하면은 우리가 온전히 인간의 육체의 그 모습 아래 종노릇 하다 보면 결국은 하나님의 것들을 부정하고 세상의 것들을 인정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내요. 그러니 우리가 항상 주의하는 것들이 뭐냐면 보이지 않는 것들을 쉽게 잊어버리기 쉽고 그러나 그것들이 우리에게 은혜로 다가오는 것은 하늘의 별 따는 것보다 더 힘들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를 잃지 않도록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힘을 다해 뜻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그것을 지켜낼 수 있는 그 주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오늘 사도 바울이 4절 4장을 통하여서 나타내는 건 뭐냐면 첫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라고 말을 하죠. 우리가 보배, 질그릇 얼마나 많이 들어본 말입니까? 우리가 성경 공부에도 하나님 나는 누구인가, 그죠? 나는 어디서부터 와서 어디로 가야 하고 또 나는 지금 내가 해야 하는 나의 존재 자체가 무엇인가 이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알게 하실 때 첫 번째로 주님이 인간을 흙으로 지으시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으로 빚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하나님이 흙으로 빚었다라는 것은 질그릇이죠. 인간 안에는 그 흙이라는 그 자체는 인간이 흙이니 흙으로 돌아간다라는 그 자체 안에서는 무가치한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흙은 바람에 나부끼는 먼지와 같은 것들이거든요. 티끌과 같은 것들이에요. 쉽게 인간은 그 안에서는 가치를 느끼거나 우리가 지금도 세상을 봐봐요. 흙에 대한 가치를 우리는 느끼고 살아내는가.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라고 하시냐면 너는 그 흙에서 나왔다라고 이렇게 얘기하면 흙 자체로 우리 인간을 본다면 우리는 진짜 무가치한 존재예요. 그러나 오늘 중요한 말씀이 하나 더 숨어 있는 게, 아버지는 흙으로만 인간을 빚어서 질그릇, 깨어지기 쉽고 무가치하고 그 가치를 느끼지 못하는 그런 그릇으로만 우리 존재 육체를 만든 것이 아니라 주님이 오늘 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배를, 하나님 이 보배라는 것이 뭐냐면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안에 질그릇 모양과 형상에 따라 지어진 질그릇 속에 아버지의 보배가 들어왔을 때, 복음이 들어왔을 때 그 자체의 질그릇에 대한 가치는 세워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질그릇만 있었을 때에는, 육체의 모습만 있었을 때에는 우리의 가치는 거의 없어요. 우리의 가치는 무가치하고 스스로도 무가치하다라고 느낄 뿐만 아니라 세상 안에서도 그 무가치함 속에 무너져 버리고 세상 안에서도 갈 바를 알지 못하는 티끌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낼 수밖에 없지만, 오늘 여기에서 주님이 그 핵심을 말한 것처럼 내가 무가치하게 너를 이렇게 쉽게 부서지고 깨어질 수밖에 없는 질그릇으로만 만든 것이 아니라 그 연약한 질그릇 속에 세상에 가장 힘있고 능력있고 최고의 최상의, 이것은 거의 어떤 것으로도 능가할 수 없는 그러한 힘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것을 뭐라고 하냐면 복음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안에 복음이 들어오면 세상을 이기는 거예요. 우리 안에 복음이 들어오면 우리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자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안에 복음이 들어왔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과 그 모양의 그 가치를 우리가 다시 딱 세움을 입고 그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뭐냐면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고 땅을 다스리고 통치할 수 있는 모든 통치권을 우리가 소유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무가치하게 질그릇으로만 있는 존재, 질그릇 속에 세상 것만 담는 존재가 된다면 여러분은 쉼없이 그 안에서 종노릇하고 살지만, 오늘 이 보배, 보화가 우리 속에 들어있는 존재가 된다면 오늘 여기에서도 말한 것처럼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에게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 우리가 보배 안에, 하나님의 영 안에, 우리 안에 속해 있을 때 하나님의 엄청난 은혜의 능력을 우리는 소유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하나님 밖에 있어 버리면 결국은 우리가 가장 무가치하고 그 능력의 것들을 전혀 힘입을 수 없는 그런 존재로 살아낼 수밖에 없는 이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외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그거예요. 너희 속에 복음이 없다면, 너희 속에 내가 처음 외쳤던 그 진실된 그리스도의 복음이 없다면 너희의 가치가 지금 너희 입에서 나오는 열매와 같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복음을 부인하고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부정하고 또 그것조차도 배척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 자체가 결국은 뭐예요? 망하는 모습들이잖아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이와 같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사방으로 우겨쌈이라는 그 자체가 뭐냐면 포도의 즙 틀 안에, 포도를 우리가 보면 즙을 만들기 위해서 틀 안에 넣고 쥐어짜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 사방이 다 우리를 쥐어짜고 우리의 즙만 남기기 위해서 우리의 가운데 고난과 환난과 사망의 자리까지 우리를 인도한다 할지라도 이 고백이에요. 그래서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않는데, 그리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치 아니하며, 여기서 낙심이라는 이 고백이 뭐냐면 떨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든 우리의 삶 안에든 우리가 낙심한다는 그 자체는 그 안에서 떨어져 나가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죽을 만한 이러한 고통과 환난이 우리 속에 온다 해도 우리는 주 안에서 떨어질 수 있는 그릇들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냐? 내 안에 보배가 있기 때문에, 내 안에 힘이 큰 능력이 내 안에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낙심치 아니하며, 그 다음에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그래요. 여기서 박해라는 것이 뭐예요? 우리가 보면 사도 바울이 나는 날마다 사망의 자리에 있는 것과 같이 그 고난과 고통을 당하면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사실은 심지어는 내가 전도했던, 내가 세웠던 내 교회도 나를 박해하고 있고, 내 교회 안에서도 이와 같이 나는 복음으로 그들을 양육했는데 그들은 또 그 복음 외의 것을 통하여서 나를 대적하면서 지금 계속 논쟁하기를 원하잖아요. 그러니 이러한 것을 볼 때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세상 가운데 아버지의 보화를 가지고 살아내면 원수 마귀는 그 옆에 딱 붙어서 절대로 우리를 평안하게 그 복음이 세상 가운데 전해지게 가만두지 않는다라는 것을 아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하나님 안에 살아있으면, 내가 아버지의 복음 안으로 들어가면 그때부터 내 삶 속에 이루어지는 것들이 뭐냐, 환난과 핍박과 기근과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우리 가운데 다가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많은 사람들은 착각을 하잖아요. 인본주의화돼서 기복주의로 신앙을 가지고 가면 우리는 항상 무슨 생각을 하냐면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라고 생각해. 예수 믿으면 근심 걱정이 없고, 예수 믿으면 내 삶에 이런 일들, 내가 생각하는 이러한 큰 일들이 닥치는 그 자체를 예수가 있다면 그런 일이 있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진짜 이건 가짜의 복음이에요. 그러나 진짜 복음 속으로 들어가면 우리에게 뭐라고 주님이 얘기를 하냐면, 환난을 당하나 너희는 담대하래. 환난을 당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환난이라는 그 자체는 우리가 이렇게 작고 크게 겪고 있는 그러한 것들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건 엄청나게 큰 고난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것을 너희가 당하나 강하래, 담대하래. 왜냐? 세상을 내가 이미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이겨놨고 나에게는 영원한 부활 생명을 통하여서 영원한 나라를 예비해 놨으니까 너희가 이 땅의 삶 안에서 그런 환난을 당한다고 너희가 방금처럼 낙심해서 떨어지거나 그 안에서 그것을 부인하거나 부정하거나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왜냐? 이 다음에 일어날 일들은 너희가 세상 안에서 상상할 수 없는 영원한 아버지의 영적인 축복이 너희 안으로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거기까지 믿기란 육적인 모든 것들이 사라져야 되고, 그러니 예수님이 너가 부인되어져야, 나라는 존재는 세상이거든요. 육은 세상이에요. 그러니 육이라는 존재가 부인되지 않는 이상은 하나님의 영의 것들이 내 속에 들어와서 보화가 되거나 나의 질그릇 깨어지기 쉬운 이 티끌만도 못하는 무가치한 존재가 같이 있어질 일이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의 능력이 와야 돼요. 주님의 능력을 힘입고 그 능력을 통하여서 살아내야 창조주가 우리를 만드신 목적과 그 창조주의 뜻대로 우리가 이 땅 안에서 살 수 있는 의미를 바로 깨닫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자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박해, 세상에서 우리를 죽이려고 우리를 환난 가운데 몰아넣고 계속 핍박을 한다 해도 우리가 뭐한대? 버림받지 않. 왜냐? 신이 우리의 편이고 신이 나의 아버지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인간의 모든 것들을 다 다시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피조물의 모든 것들은 다 결국은 누구의 손 안에 창조되어졌냐면 창조주 하나님의 손 안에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피조물들이 항상 생각하는 게 뭐냐면 내 주변에 뭔가가 없고 내 주변에 의지할 바가 없으면 우리는 그 안에서 다 낙심하고 무너져 버려요. 그러나 아버지가 말했잖아요. 너희가 낙심하지 말라고. 그 이유가 뭐다? 창조주가 너희 하나님이 되고 아버지가 너희를 보호해 주시겠대. 그리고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어 주셔서 아버지의 날개 아래 너희가 숨을 수 있도록, 거할 수 있도록, 영원한 안식에 누릴 수 있도록 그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잖아요. 거꾸려트림을 당하여도 우리가 망하지 아니하고 내던져지고 세상 가운데 버려지고 세상 가운데 엄청난 환난과 핍박과 거기다 아까 말하는 것처럼 정말 죽음을 경험할 수밖에 없는 그 사망의 자리에 내가 있다 할지라도 뭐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자리에 내버려 두지 아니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그죠? 여기서 사도 바울이 늘 했던 말이 뭐냐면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는 고백 속에 내가 세상에 그 어떤 것으로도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했어요. 사도 바울은 충분히 그 육 안에 세상적인 스펙도 사람들 앞에 드러내기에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스펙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도 그러한 것들을 무가치하게 변우로 여기고 사도 바울이 늘 고백했던 것이 뭐냐면 내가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예수, 그 예수의 생명, 그 생명을 짊어졌다라는 그 자체가 뭐냐면 내 십자가를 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내가 주의해야 할 것이 있다 그러죠. 인간이 뭔데 자기 십자가도 지지 못하면서 남의 십자가를 내가 진다라고 고백하고 저 사람을 위해서 내가 중보한다라고 우리는 생각하지만 주 안에서 깨어있지 못하면 절대로 내 십자가도 내 죄의 것도 해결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남의 것들을 해결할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어떨 때 너희가 남의 죄를 해결할 수 있냐면 성령이 너희 안에 들어와서 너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뒤집어 놓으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면 너희가 나가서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누구에게 줬다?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사도 바울은 뭐라고 하냐? 예수의 생명을 몸에 짊어졌다라는 그 자체가 뭐냐면 내가 이 예수의 생명과 함께 나는 죽었다라는 거예요. 이미 육체는 죽은 몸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육체의 복음을 위해서 환난을 당하거나 핍박을 당하거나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한다 해서 문제될 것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너희와 논쟁 속에서도 나는 죽을 만큼 힘들거나 아프거나 이것이 나를 완전히 넘어뜨려서 내가 이 복음을 전하는 길에 너희가 걸림돌이 될 이유도 없는 거예요. 이 정도로 사도 바울은 단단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여기에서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죠? 나는 죽고 예수가 사는 삶. 우리가 처음에 신앙 고백이 바로 그거잖아요. 이제 내가 물의 수장이 되는 거예요. 제 세상의 모든 것이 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순간에 나의 육은 이제 더 이상 완전하게 부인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뭐가 인정이 된다? 주의 복음만이 인정이 돼서 살아 올라온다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속에는 나라는 육체는 완전하게 인정되지만 하나님의 복음이 부정되고 있잖아요. 복음이 계속 부인되어지고 있잖아요. 우리 속에서 그것에 대해서 나와 너무 맞지 않고 상관이 없으니까 그냥 상관없는 것처럼 살아내 버리면서 입으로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고 우리의 삶의 모습으로는 예배자로 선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실질적으로 말씀의 복음 앞에 너희가 솔직히 너희의 삶을 들여다보면서 너희가 지금 이렇게 복음의 틀 안에서 너희가 살고 있느냐라고 물어봤더니 우리 모두가 다 고백하는 것이 하나같이 뭐라고 그랬냐면 못해요 라는 거예요. 절대 할 수 없어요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고백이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고백으로 가는 자들에게 어떻게 영원한 천국이 있고 이 고백으로 가는 자들에게 어떻게 부활의 영생의 생명을 우리가 짊어지고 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속에 주어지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말하잖아요. 이와 같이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날마다 죽음에 넘겨짐은 뭐예요? 원수 마귀들은 죽이기까지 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을 이것이 나타나면 원수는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눈을 뜨고 하나님의 영을 열어봤을 때 가장 먼저 그 실체가 뭐냐면 원수잖아요. 그러니 원수는 우리가 영의 눈을 뜨기를 원치 않아요. 영적인 소리를 듣기를 원치 않아요. 하나님의 것들을 보기를 원치 않아요. 왜냐? 세상 것만 보고 세상 안에서 지배를 당하고 그 안에서 망해라. 이것이 원수 마귀지. 너희가 영의 눈을 뜨고 나를 봐라. 나에 대한 실체를 봐라. 그리고 나의 행위의 것들을 드러나서 봐라. 그들이 어떻게 그러겠냐라는 거예요. 왜냐? 그렇게 되면 자기들이 존재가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자기들의 존재 일들이 훼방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근데 자기들이 가히 우리 앞에 드러내면서 그래 나 쫓아내 하면서 원수 마귀들이 우리의 복음을 가만히 두겠냐라는 거예요. 복음이 하나님이잖아요. 복음이 능력이잖아요.
아멘.
복음이 창조주잖아요.
아멘.
그러니 창조주가 만든 모든 피조물들은 복음 앞에서 다 뭐 할 수밖에 없다? 무릎을 꿇고 엎드릴 수밖에 없고 실체를 드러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 복음이 능력이 나타나는 곳에는 원수의 실체가 드러나니까 그 원수의 실체는 쫓겨나가는 거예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 가는 곳곳마다 원수들은 강한 놈으로, 더 강한 놈으로 진을 쳐서 죽이려고. 그러나 죽느냐 하는 거예요. 절대 사도 바울이 죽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아멘.
내가 여기까지 오기까지 사도 바울은 날마다 사망에 넘겨졌어요. 날마다 죽음의 자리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도 나는 지금 이 자리에 너희 앞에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이 복음을 아직도 서신을 통하여서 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뭐다? 능력이다.
아멘.
이것이 능력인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잖아요. 예수의 죽을 몸에 짊어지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죽기까지 복종하는 이유가 뭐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의 영이, 그 십자가의 거룩한 은혜의 능력이 나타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나는 날마다 십자가 외에 자랑할 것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 이유가 뭐다? 내 능력이 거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것이 다 그 십자가의 복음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십자가의 복음이 내 속에서 변질되는 순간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능력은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나는 질그릇과 같이 깨어지기 쉬운 껍데기 허무와 티끌과 허구성만 남아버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만난 자로서 아버지의 이 거룩한 새 언약의 일꾼으로 부르심 받는 자로서 그것들을 쉽게 내버려 두겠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깨달아야죠. 사도 바울에게만 이러한 복음이 있냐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 복음을 주고 있잖아요.
아멘.
하나님 사도 바울에게만 천국을 허락했냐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도 천국을 주셨잖아요.
아멘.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살아내야 된다? 이 복음을 목숨보다 더 귀하게 지키면서 어떤 환난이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이런 것을 통하여서도 우리가 낙심할 수 없는 이유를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을 하잖아요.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하고, 그죠? 육은 계속 육체에 보여지는 것 속에서는 계속 쉼없이 원수 마귀들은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원수가 없는 곳은 여러분이 살아있는 게 아니고 죽어있는 거예요. 핍박이 없고 환난이 없고 기근이 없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없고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는 자들은 다 죽은 자들이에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잖아요. 이와 같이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 생명은 너희 안에 역사하느니라. 이 말이 뭐다? 너희가 이 사망을 인정하는 순간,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육체는 끊임없이 제 안에서 영원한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는 것처럼 진노의 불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을 깨닫고 그 거룩한 복음을 내 속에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 속에 뭐가 역사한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 역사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성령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우리 육체 안에, 이 질그릇 안에, 이 껍데기 안에 하나님의 영이 들어온다라는 그 자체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비밀한 영광과 은혜의 특권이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가치를 안다 모른다? 일도 모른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 우리에게, 우리의 자아 속에도, 우리의 지금 사고 속에도 이 말씀이 절대 들어갈 수 없다. 왜냐? 엄청난 말씀이거든요. 그러니 들어가겠냐라는 거예요. 귓구멍을 딱 막아놓고 들리기는 해도 뭔 소리인지 알지 못하게 할 거라는 거예요. 누가? 사망이, 사단이. 알면 미치는 거예요. 알면 뒤집어지는 거예요. 복음은 알면 끝나. 알면. 그러니 원수는 어떻게 해서라도 육을 살짝 살짝 건드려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을 알지 못하도록 그렇게 바꿔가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내가 예수를 만남으로 인해서 그 거룩한 복음의 진리를 너희에게 선포한 것과 같이 너희도 내 양들이다라는 거예요. 내 새끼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너희도 나와 닮아 있어야지. 예수 믿는 자들, 똑같은 예수 믿는 자들인데 누구는 다른 복음을 가지고 있고 누구는 이런 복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 맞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 안에, 예수 안에 다 한 마음이고 한 뜻이고 한 그리스도 안에 지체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이 사람 속에 들어가면 바뀌냐라는 거예요. 바뀌잖아요. 근데 우리 복음이 너무 많잖아요, 여러분. 우리 속에서 나오고 있는 복음들이 결국은 진리를 희석시켜버리고 진리를 뭐하게 한다? 우리 속에서 부정당하게 만들어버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잖아요. 이와 같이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 역사, 생명은 너희 안에 역사, 기록된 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했다 한 것 같이 우리가 같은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그죠? 우리가 믿었으므로 말한다라는 게 뭐냐? 처음에 너희가 그 예수를 만났으므로 지금 너희는 예수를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뭐가 바뀌었다? 그들이 혼합주의에, 인본주의에 빠져버렸다. 그래서 이 복음의 처음의 자리를 잃어버렸다. 십자가의 자리를 잃어버렸다. 처음의 첫사랑의 자리를 잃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하죠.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그랬잖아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하나님을 믿으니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의 집에 거할 곳이 많대. 내가 너희를 위하여서 그곳에 가서 그것 집을 예비하고 다시 오리라. 하나님은 다시 재림 예수로 이 땅에 우리 가운데 오셔서 이제는 뭐 하시겠다라는 거야. 나 있는 곳에 너희를 영접하겠대. 근데 지금 우리가 이러한 영생의 그런 부활의 생명을 가지고 있어야요, 우리가 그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 부활의 생명이라는 게 뭔가 한번 여러분 묵상해 보시라는 거예요. 부활이라는 것은 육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그림이에요. 부활이라는 거는 육으로는 상상도 안 되는 것들이라. 천국이라는 것을 육으로 상상해낸다? 상상할 수 없는 거예요. 영의 것은 영으로만 깨닫는 거예요. 영의 것은 영으로만 알아지는 것이고 영으로만 행하게 되는 것이고 영으로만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 육에 있는 사람이 천국이 있다 하더라 어떻게 천국이 있냐라는 거예요. 입으로만 있는 거예요. 실제로는 그들이 아는 게 아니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에서도 주님이 말해 그 앞에 서게 하실 줄, 누구 앞에? 심판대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를 뭐 하신다라는 거예요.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가 나를 아느냐 모르느냐부터 하나님 갈라내시는 거예요. 근데 아는 것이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가 안다라는 건 막연하게 세상으로 들어서 경험하지 못하고 친밀하지 못하고 교제하지 못하면서 안다라고 하는 것은 그건 아는 게 아닌 거예요. 아는 것은 친밀한 거예요. 교제하는 거예요. 서로 소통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나누는 거예요. 서로 그 뜻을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기에서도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이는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니. 그죠? 이 복음을 말하는 것은 사도 바울 자신을 위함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은 자신을 위해서 살아내는 게 아니에요. 복음이라는 그 자체를 안고 사는 자들은 자기의 삶을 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누구의 삶을 산다? 남의 삶을 사는 거예요. 왜냐? 복음이 그렇거든요. 복음이 전해져야 되는 거예요. 복음은 멈춰 있으면 썩는 거예요. 그러니 복음이라는 것은 복음이 있다라는 자들은 다 뭐 하는 거다? 계속 나팔을 불고 계속 나가서 어느 영혼들에게 그것이 전파되어져야 되고 확산되어져야 되고 부흥 발전되어져야 되는 게 복음이에요.
근데 복음이 한 곳에 머물러 있다? 그건 복음이 아니라 사망이에요. 우리가 그것을 스스로 깨달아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 모든 것이 너희를 위함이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이제 이것을 깨닫고 내 복음 이 고백을 듣고 너희들이 깨달아 알면 우리가 뭐야? 아, 우리가 이 복음이 우리 안에 있는 그 자체가 얼마나 감사한가. 이 특권이 나에게 주어졌다라는 자체가 얼마나 큰 축복인가. 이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뭐 하게 된다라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된대. 그러니 이 고백의 마지막이 뭐냐면 복음을 몰랐을 때에는 배반하고 배척하고 서로 막 우리가 보면 논쟁하고 너희가 옳으냐 그러냐 이것이 참 진리냐 진리가 아니냐 그리고 또 네가 사도냐 사도가 아니냐 네가 옳다 네가 옳지 않다. 우리는 계속 육의 소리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것을 어때요? 늘 들썩들썩하게 아버지의 것들을 부정하게 희미하게 희석해서 잃어버리게 만들지만 결국은 어떻게 된다라는 거예요. 아버지 복음이 섞이지 않는 자가 그 중에 있다면 사도 바울과 같이 끝까지 목숨 걸고 그 복음만 가지고 사투를 벌이는 자가 있다면 너희는 다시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다시 그 자리에 와서 그 은혜를 경험할 것이고 그 앞에서 그 영광을 올려드리게 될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여기까지 우리의 말씀을 들으면서 뭘 깨닫게 되냐라는 거예요. 영의 것은 영으로만 분별하는 거예요. 영의 것들은 영으로만 알고 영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가 영과 진리로, 왜? 나는 영이니, 나는 영이니, 이걸 반드시 기억해야 돼. 너는 육으로 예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너의 육체에 인간의 육신으로는 예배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존재다? 영이기 때문에 육으로는 아무리 그 아버지를 찾아볼라 해도 찾아볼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러니 어디에서 찾아라? 하나님의 영이신 말씀에서 주님을 찾으려고 그 말씀 깊이를 따라 들어가니까 하나님이 거기 계시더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 안에서 우리에게 우리가 해야 할 우리의 삶의 목적 그리고 나라는 존재가 무엇인지 우리의 정체성을 바로 다시 세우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지 그 목적을 우리에게 주시더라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것을 영은 영으로만 반드시 육 안에서 영을 찾고 육 안에서 영의 것을 행한다. 그러니까 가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사람의 소리로 인해서 모아지기는 하고 육체의 거칠의 화려함과 우리가 보면 세상에 사람이 원하는 것으로 다 교회가 치장이 되어져 있지만 하나님의 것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나는 외모를 보지 않는다라는 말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외모로 아무리 주의 이름에 세상을 이름 아까운데 화려하게 그 모든 명성을 다 높여놔도 아버지가 그곳에 거할 수 없는 껍데기면 하나님이 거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러니 아버지가 오늘 말한 것처럼 쉽게 깨어지기 쉽고 한 줌의 흙으로 모아져서 어떻게 보면 흙덩이 같은 그런 무가치한 존재이지만 그것을 내가 빚었고 내가 택했고 내 사람이라고 생각한다면 아버지의 보배는 그 안으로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 우리의 가치를 바로 깨달아서 반드시 영은 영으로, 그죠? 영으로만 분별해서 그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것들을 얻고 믿고 행하고 그렇게 갈 때 여러분에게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기도합시다.